그래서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운동만 하는 건 오히려 근손실이 나는 행위예요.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근육이 자라지 않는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운동 후에 섭취하고 있는 영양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탄수화물을 꼭 먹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단백질을 어느 정도로 먹어야 되는지, 대체 얼마만큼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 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운동만 하면 근육이 생긴다고 하는데 사실 운동하는 행위 자체는 근손실이 나는 행위예요. 운동은 몸을 움직이기 때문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를 사용하는 이화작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휴식을 취하고 음식을 먹는 건 섭취한 영양소를 몸에 저장하는 동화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는 완전히 다르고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운동만 하고 영양 섭취를 안 하게 될 경우 운동으로 근육에 상처만 내고 회복이 더뎌 오히려 근손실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운동만 하는 건 오히려 근손실이 나는 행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 끝나고서 영양 섭취는 운동만큼 정말 중요합니다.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라는 말 아시죠? 운동을 하고 나서 제대로 된 영양 섭취를 하지 않을 경우 운동이 아니라 그거는 노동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운동 후 추천하는 영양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운동이 끝나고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정말 잘 챙겨 먹는데 탄수화물은 전혀 안 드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사실 운동이 끝난 후 가장 많이 보충이 필요한 에너지는 탄수화물 에너지예요. 근육 운동을 할 때 대부분 에너지를 탄수화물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운동이 끝난 후엔 고갈된 탄수화물을 빠르게 보충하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정작 중요한 탄수화물 대신 단백질만 섭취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데, 단백질은 진짜 정말 극심한 운동 강도가 아닌 이상 단백질 대사를 활용하는 경우는 정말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 끝난 후 고갈된 탄수화물을 빠르게 섭취해서 에너지로 충전시키는 게 중요한데, 단백질만 단일로 먹게 될 경우 인슐린 분비도가 높지 않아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하는 걸 추천드려요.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같이 섭취할 때 커다란 탄수화물 분자로 인해 인슐린 분비도가 더 높아지고 이는 세포 안으로 에너지 공급에 조금 더 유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두 가지를 같이 먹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 특히 단백질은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한데, 그렇다고 단백질이 덜 중요하다거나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운동을 하고서 단백질을 섭취하는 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백질을 적당히 섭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단백질은 기본 단위인 아미노산으로 분해돼서 근육과 세포에 저장되게 됩니다. 저장된 아미노산은 간으로 들어가서 우리 몸에 필요한 형태의 단백질을 재합성하게 되는데, 근육을 만드는 데 저장되어 있는 아미노산이 쓰이게 됩니다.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있어야 근육을 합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근성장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하다고 해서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간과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특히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면 여분의 단백질은 지방으로 축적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여러분이 운동이 끝나고 나서 운동이 노동이 되지 않고 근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탄수화물 비율이 단백질보다 높고 복합 탄수화물 위주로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단백질을 먹을 땐 꼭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해서 흡수율을 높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근성장에 훨씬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일이 너무 바쁘거나 식사할 시간이 없다 할 때는 보충제나 선식류를 활용하는 게 좋은데, 두 가지를 좀 활용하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단백질이나 선식 전부 다 좋고, 이거는 광고가 들어왔는데 영양 성분이 좋아가지고 이걸로 좀 기준점을 잡고 알려드릴게요. 지금 블랙 스무디 다이어트라고 하는 제품에는 여러분이 항상 뒤에 영양 정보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탄수화물 십구 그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뭔가 어, 탄수화물 왜 이렇게 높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앞서 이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탄수화물이 운동 후에는 꼭 먹어야 우리가 탄수화물을 저장을 해서 근손실을 방지할 수 있고 근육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육을 만드는데 무조건 단백질만 중요한 게 아니라 탄수화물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탄수화물 안에 보면은 당류가 이 그램, 식이섬유가 칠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나 어, 평소에 채소를 못 챙겨 먹는 경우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지방이 이 그램밖에 들어있지 않는데 포화지방이 영 그램인 거예요. 뭐 견과류가 들어가 있어서 불포화지방으로 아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단백질이 십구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운동 직후에, 운동이 끝난 다음에 먹기 굉장히 좋은 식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린 스무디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좀 다이어트에 초점을 맞춰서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탄수화물이 이십사 그램, 그리고 당류가 사 그램, 식이섬유가 칠 그램, 단백질이 십오 그램. 저는 이거를 뭐 딱 다이어트 용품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좀 근성장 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좀 간편하게 영양 섭취를 한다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스무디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으로 인증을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은 한 끼에 필요한 칼로리, 단백질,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가 고루고루 갖춰줘야만 기준치를 인정을 받고 이런 제품으로 쓸 수 있는데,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비타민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다이어트 하다 보면 아무래도 비타민군을 놓치기 쉬운데, 이렇게 한 방에 있으면은 진짜 사실상 뭐 그렇게 막 엄청난 차이가 없거든요. 뭐 닭구야 먹는 거나 오히려 이런 게 더 비타민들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조금 더 균형 잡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맛이니까 맛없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제가 맛에 굉장히 솔직한 편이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랙 스무디 다이어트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일단 바삭 고소 맛있는 다이어트라고 맛있는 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냄새는 고소한 냄새가 나요. 미숫가루 냄새 납니다.
음, 그냥 미숫가루인데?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네요. 아몬드가 조그맣게 들어있어가지고 여기서 나온 지방이 이 아몬드에서 나온 지방 같아요. 오, 이거 맛있다. 그리고 그린 스무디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녹차 라떼인데 굉장히 진짜 진짜 녹차를 넣은 맛? 굉장히 꾸덕꾸덕한 약간 스무디 느낌? 이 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둘 중에 제가 추천하자면 그린 스무디는 약간 어른 입맛, 블랙 스무디는 약간 저같이 좀 맛있는 거 입맛 막 하는 사람들, 전 이거 치죠, 치죠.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먹는 것까지 운동이기 때문에 꼭 이 제품을 먹으라는 건 아니지만 이런 제품을 기준점으로 잡고 영양정보표를 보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물론 이 제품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왜, 왜냐면 제가 봐도 영양정보표가 굉장히 좋고 일단 맛이 완전 좋은 제품이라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이런 거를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비타샵에서 FITVELY 선배님들을 위한 삼 플러스 원 할인 행사도 진행 중이고 입에 안 맞으면 백 퍼센트 교환 혹은 반품이 가능하다고 하니 간편한 식단을 찾는 분한테 추천드릴게요. 이건 진짜 강추거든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